가슴 처짐이 심해 여유증을 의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단순히 살이 처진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유선이 발달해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죠. 여유증은 보통 사이먼 그레이드라는 기준으로 진단을 하는데요. 일 등급은 유두와 유륜 주위만 발달한 경우, 이하 등급은 처짐은 없지만 앞으로만 튀어나온 경우, 오 등급은 튀어나오면서 동시에 가슴 처짐까지 동반된 경우, 삼 등급은 유두와 유륜이 아래를 향할 정도로 심한 상태를 말해요. 어, 보통 숫자가 높을수록 어, 정도가 심하다고 판단하고 이 기준에 맞춰 치료 방향을 정하게 됩니다. 어, 유선이 많이 발달한 경우라면 약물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서 수술을 고려해야 하고, 어, 가성 여유증이라면 운동이나 식습관 조절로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. 어, 최근에는 육류 위주 식사나 인스턴트 어, 섭취가 늘면서 어, 비만율이 높아졌는데요. 어, 이 과정에서 여유증과 함께 가슴 처짐을 호소하는 분들이 예전보다 많아졌습니다. 여유증은 단순히 미용적인 문제로만 보이지만 체형과 생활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정확한 진단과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.